그치? 아! 아 지나가서 근데 배터리로 갔어.
아, 와, 배터리로 가다.
배터리로 갔어. 배터리로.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얘네 또라이들인가 봐. 뭐 하는 짓이야 둘이?
아 진짜.
뭐야, 육 배터리?
아니 뭐야? 아, 이 진짜 변현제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봤어요? 홀트한테 거의.
원래 프토도 엄청 잘했거든? 좀 약간 좀
그죠?
그러니까.
어, 뭔가 이것도 약간 좀 개념이 헷갈리나 보네.
음,
그러게.
어, 얘 재밌, 아, 푸푸구나.
네? 재밌겠다 해놓고 왜 푸푸라고 해요?
<laughs> 너, 아, 기적인 줄 알았어.
왜 망설여요 형님?
아, 그게 아니고 이제 테란 테프면 이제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에.
음,
근데 우린 해도 돼. 우리한테 그냥 태태 재미없다잖아.
어,
우리, 우리도 좀 그래도 돼. 강한 게 많아 우리는.
<laughs>
재미없을 수도 있지. 인정?
네. 아 어렵네. 이것만 넘으면 되는데. 요놈이 좀 잘하네 요새 윤철이.
넘겨줘, 넘겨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더미.
앞세동.
점 삼덩이?
이게 선멀티 있잖아, 선멀티. 음,
이맵 테란이 좋아 보이던데 토스전이.
맞아.
근데 저그전이 졸라 구려 보이던데.
병력 돌릴 데가 없어, 토스.
캐리어 하겠지 뭐.
그러네.
요즘 싹다 필요 맵이야?
이거랑 아까 그놈이 캐리어야.
<laughs> 캐리어맨.
낙담하지 말라고? 마왕 피셜.
생각이 고맙습니다.
내가 뒤에 남아있다고. 기석이 예선 떨어지고 이렇게 뭐 자신감이 자, 자쳤어.
어, 허위피셜 같아.
피셜이지. 아이, 날조 좀 하지 마세요.
어, 아니, 계속, 어, 계속 그래, 내 방에서. 뭐 실망하지 마.
근데 계속 나 계속 나온다는 거는 진짜 아닐까요, 형님?
우리 편이, 어. 아니, 이런 말을 한다고? 실망하지 마. 우리 편이 더 승산이 높아. 뒤에 내가 남아있으니까.
기석이 원래 그런 말 하잖아요. 부담스러운 거.
아, 아, 이런 말을 해?
네?
근데 여기 러시아가 가깝나?
십이네?
어, 저번에도 이거 해가지고 게이트에 가두던데요? 드라군?
어 진짜?
근데 이거 질사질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십사질 해줘야 좋은 거 아닌가?
어, 이 맵,
그러네.
어, 이 맵이 좀 가까운 편인가? 러시아가 중요한데 이거는 딴 거보다.
근데 이게 자리가 두 시가 나왔으면 가까워 보이는데 얘는 벽 타고 졸라 올- 올라가야 되는데?
음.
거슬러서?
아니, 저번에는 삼재 모아뛰기 했는데 이게 질사질이라 바로 달리네.
어, 안 좋아 보이는데?
어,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 좋을 건 없어 보이는데. 뭐 설마 오질렉이야? 역행 빌드야?
음, 오십.
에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지금 뭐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나 봐. 드라를 가두고 싶은데
아 그냥 아 미네랄 모아서 가둬버리기? 맨날 오목숨이야 스타에서 둘이.
누가 더 기분 나쁘게 이기냐 싸움 같아.
어,
얘네들은 이기는 거에 관심이 크게 없어.
어, 서로. 근데 이러면은 그래도 들어와줘서 괜찮지 않나?
빠, 배터리 바로 막으면
어, 들어.
배터리 한 두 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한 개로 안 될 것 같은데. 어 두 개.
와, 두 개.
진짜. <laughs> 아니 이 새끼들.
어?
아, 딱 나왔다.
절로 나오네.
저기 가둬놓으니까 오른쪽으로 나오네.
어, 컨은 좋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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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면 채우면 안 돼?
쭉 빼! 채워! 나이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뭐야, 이게!
뿅! 아!
이게 뭐야?
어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
사람이 이기겠다. 구호개처럼 됐는데?
어?
아 이거 이건 이건 부자라 배터리 많이 막을 수 있거든?
잠깐만.
어, 여기 갇히겠다.
한 번 더 갖춰줘.
때리고 가둬.
오케이! 어 가졌다 나이스!
어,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겼다.
나이스!
투드라 잡으면 이겼다.
얘 진짜 이렇게 변태 같은 새끼.
아니 <laughs> 와 둘이 배터리를
어, 가둔다, 가둔다, 가둔다.
아유,
씨.
배터리 싸움 미쳤다.
진짜 이게 그냥 미친놈들이다.
나이스 현재 거 잡았고.
어, 잠깐만. 근데, 아.
아니 뭐 오 배터리가 있냐 본진에?
<laughs> 이게 뭐.
아니, 얘를 잡아줘야 되지 않아?
어디였어? 야 몇 개야 배터리가 몇 개야?
얘를
다 현재 거 아니야 배터리 이거?
하나 빼고 하나 하나만
하나, 하나만 윤철이
이거 하나
이제
거.
빼고 위에 거 다 현재 거 아니야?
윤철이.
네. 와, 배터리 이제 없겠다.
와.
지금 이제 윤철이.
다시 파, pylon 다시 pylon 그치? 아! 아 진짜! 근데 배터리로 갔어 배터리로 갔어 배터리로.
아. 와, 배터리로 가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얘네 또라이들인가 봐. 뭐 하는 짓이야, 둘이?
아 진짜.
와, 이런 게임이 나오네.
게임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이거 계산했나 보다. 배터리 이렇게 가두기 오른쪽 나와도 이거
아, 그거 그거네.
와.
띄워줬네.
어, 미쳤다. 이거 계, 계산하는 거.
와, 진짜 와, 진짜 지독한 새끼들이네, 이거.
와, 전 세상에 현재보다 배터리 많이 지는 사람 없겠지?
<laughs> 없을 것 같은데요. 이게 뭐.
와.
드라곤 또 오른쪽으로 나오나?
이거 아까 아까 당한 거 아까 당한 거 제대로 <laughs> 제대로
와,
그러네.
복수했네.
배터리 일곱 개째인데?
아,
와,
와, 미쳤다, 진짜.
진짜 어이가 없겠다. 와.
배터리, 배터리 대결 뭐야?
<laughs> 아, 개웃기네.
개멋있다.
근데 복수해주는 건가? 역으로 변현제가 아까 그 당해가지고. 오, 나이스.
오, 일단 안으로 나왔다. 다 밖으로.
어, 피 없어. 아, 근데 오질러 온다, 오질러. 배터리 더 지었어. 개빡센데?
<clears throat> 뭐야?
아, two gate 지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무슨 상황이야?
아, 뭐야, 배터리 하나 더 지은 거야? 또 지었어? 배터리 몇 개야, 변현제?
아, 이러면 zealot 무적이잖아 진짜.
아,
와, 아, 아, 이거 터졌는데, 이러면은?
일단 제발 일단.
되나, 이게? 부서지나?
뒤에 dragoon 살려야 돼.
어, 제발.
아! 아, 껌 밟았어. 뒤에 dragoon.
아, 사업도 못 누르고 있는 거라서, 오!
어, 근데 zealot 가뒀다? 아니 근데 사, 사배터리 씨, 뭐야?
아, 내 드랍 피가 없다.
아, 투들 안 죽었으면.
아니 이거 무적이라니까?
아니, 사 배터리, 아니, 시대 이건 개무적인데, 진짜, 씨발.
사zealot? 아, 이번엔 여기에
아, 아, 여기도 같죠?
아,
갇혔어. 아! 뭐야, 육 배터리?
아니, 뭐야. 아, 이 새끼 진짜, 변현제, 이 새끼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무한이야.
와, 복수하려고
아, 복수 제대로 하네, 변현제.
이렇게. 아, 이거 하는 사람이 이기네.
아, 이거 개사기다. 아니, 배터리, 아니, 시대 배터리 몇 개 지는 거야.
여기 또 지었. 아니 근데 우리 어찌어찌 막으면은, 근데 후드라 딱 나와서 막으면? 아!
아, 저게, 저게,
아, 이게 갇히는 게 크네.
아, 이게 갇혀.
이게 갇혀서 망했어.
아, 여기선 zealot을 뽑아야겠다.
음.
아, two gate랑 배터리 좀 빨리 짓지.
와,
자원 남았는데.
아깝다.
아, 무슨 배터리를 몇 개를 짓는겨.
조기구이석 당신을 믿겠습니다.